안녕하세요, 엘리입니다. 제가 지금 도서관에 왔습니다. 어, 우리 둘째 공부방 보내고 항상 한 시간씩 시간이 남아서 이렇게 도서관에 와서 책을 읽곤 해요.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차에 있을 수가 없어요. 그리고 그걸 알았어요. 어, 정차하고 에어컨을 틀고 차에 있으면 기름이 막 새나간다는 걸. 그래서 그냥 아예 시동을 끄고 도서관으로 왔답니다. 제가 첫째, 둘째 때 태교한다고 열심히 책을 봤는데 어, 혹시 또 새로운 태교법이 있나 한번 보려고 어, 도서관에서 태교책을 한번 어, 읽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제가 조금 검색을 해봤는데 요즘 태교는 그렇대요. 읽고 이따가 <laughs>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은 도서관에 들어가 볼게요.